Hi. 신콘 갔다 온 생생한 후기. 마콘 일요일 공연 스탠딩으로 에프 사열. 그래가지고 거기가 완전 날개석이었어요. 날개.
음.
날개석이어가지고 이제 그 날개 멤버들이 잘 보이는 자리였는데 에릭 오빠가 너무 잘 보여가지고 어, 에릭 오빠가 주로 서는 자리였던 거야.
음. 어, 너가 그쪽이었구나.
그래서 진짜 행복했지.
어,
그래서 딱 거기서 딱 오빠들이 무대에서 딱 나왔는데 아, 느낌적으로 아, 맞다, 여기가 에릭 오빠가 많이 서는 쪽이다 해가지고 너무 또 그 자리에 감탄했어.
어, 어,
어떻게 내가 이런 자리를. 근데 에릭 오빠가 오프닝 때 Wild Eyes를 딱 추는데 거기서 그 Wild Eyes 무대를 우리가 회상을 해보면 딱 꺼지고 혜성 오빠가 탁 해서 솔로를 화려하게 하는 부분이 있단 말이야. 근데 불이 딱 꺼졌어. 근데 에릭 오빠가 저벅저벅 중간으로 가는 거야. 갑자기 혜성 오빠 차례인데.
어.
어, 그래서 해, 에릭 오빠 나 이직한 줄 알았어. 메인 보컬로.
잘못 간 거.
어, 저벅저벅 가가지고 엠살로가 이렇게 다시 끌고 오더라고.
<laughs> 그것도 너무 웃긴다.
여기 이렇게 이렇게 자리에 서라고 이렇게 안내해주더라고.
어,
<laughs> 그리고 혜성 오빠는 그걸 모두 다 봤잖아.
어.
그래서 뒤돌아서 노래해. <laughs> 웃음이 터질까봐. 뒤돌아서 노래하고 에릭 오빠는 그 이후로도 계속 계속 정신이 이렇게 휘루루루 이렇게 된 거지.
아, 한 번 너무 사고를 쳤으니까, 그치, 오프닝에서.
어, 음.
그럴만 하지.
아, 그리고 내가 육 번이었어. 입장 번호가.
음, 음.
여러분 육 번 믿겨지세요? 그래서 완전 펜스를 잡았단 말이야. 맨 앞줄을.
아, 진짜.
그래서 내가 진짜 앞에서 봤단 말이야. 근데 오빠들이 그날따라 땀을 진짜 많이 흘리더라고. 그래서 혜성 오빠가 이제 오프닝하고 이제 오프닝 멘트 할 때 옆에 있던 다른 오빠들이 멘트 할 때 이렇게 땀을 막 닦잖아요.
음, 음,
원래.
음, 음,
닦는데 그날따라 진짜 열심히 닦더라고.
음, 음.
그래서 더블제이가 샤워하세요? 이 정도로 닦았어. <laughs> 근데 나는 진짜 깜짝 놀란 게 혜성 오빠가 어린 왕자고 되게 이미지가 깔끔하잖아.
어, 그쵸.
되게 깔끔함에 되게 많이 신경 쓸 것 같고. 근데 오빠가 이렇게 이렇게 닦다가 결을 닦다가 그걸 또 이마를 닦으려고 그러더라고.
음,
<laughs> 그래서 결을 이렇게 닦다가 얼굴 갔다가 다시 이렇게 와가지고 한 두 장 정도 다시 이렇게 뒤로 해가지고 닦더라고. 되게 무의식적으로 겨에서 이마로 갔어. 그리고 막, 아, 엠살로가 호응 유도를 제일 많이 하는데 이번에 오빠가 All Your Dreams를 부를 때 그 삼집 눈빛이 된 거야.
음,
한창 때 눈빛이 된 거야.
음, 카리스마.
그, 어, 지금 다비도프 쿠라터 눈빛이 돼버렸어.
음,
그때 눈빛을 보고도 나 되게 깜짝 놀랐는데 오빠가 그걸 추다가 갑자기 맨날 소리 질러! 막 이렇게 하는데 호응 유도를 미친 듯이 소리 질러줄래요?
음,
이렇게 청유형으로.
어,
그래가지고 그때 뭔가 울컥하더라고. 뭔가 오빠들이 확인받고 싶나?
음,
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때 진짜 그때 약간 다 같이 미친 것 같아.
음,
체조 뚜껑 날아갈 정도로 우리가 호응을 보내줬더니 오빠가 오열을 하더라고.
음.
그래서 나도 오열을 했지.
그게 가장 인상적인 순간이었어, 이번 콘서트에서.
어, 그치.
얘가 끝나고도 그 얘기 되게 많이 하더라고. 자기 울컥했다면서.
그래서 네 수치풀 얘기는 언제 할 거냐고요?
내 수치풀 얘기는 그거는 아 그리고 오빠들이 자꾸
아니 봐봐, 얘가 수치를 당하고 시작을 한 거예요, 이 공연을.
아 수치 그러니까 내가 그 수치기를 형아들 봐봐. 내가 이렇게 약간 의식을 했어. 왜냐면 또 내가 신화 팬인 걸 형아들이 제일 알고 그래서 신화 신창들이 또 우리 채널 많이 구독하고 이래가지고 아 너무 많이 알아보면 어떡하지 이렇게 하면서 줄을 섰단 말이야. 근데 입장 번호가 육 번이었잖아요. 그래서 오, 일, 봐봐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이었어. 그리고 여기가 무대 쪽이고. 그러니까 오 번이 약간 유리한 거지. 이렇게 입장할 때 내가 오 번, 육 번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까.
음,
근데 내가 사 번이 서고 오 번이 여기 섰다 펜스를 이렇게 잡았어. 근데 여기 사이에 좀 공간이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냥 오 번, 육 번 옆에 서면 되는데 내가 굳이 이 조만한 공간에 서겠다고 거기를 이렇게 꼈다? <laughs> 근데 그거는 나도 되게 본능적이었던 거야. 나도 거기서 좀 참았어야 되는데 얘를 생각해서라도.
정말이지.
얘를 생각해서라도 그 몸싸움 피했어야 되는데 거기 사이로 들어간 거야. 그러니까 약간 오 번이 괘씸했나 봐.
괘씸하지.
옆으로 그냥 한 칸 좀 한 발자국만 이렇게 가주면 되는데 어라? 이렇게 하면서 절대 안 비키는 거야.
그치, 절대 안 비키지.
그러면서 거기에 가방을 묶기 시작했어.
아, 가방을 묶었어. 오 번님이.
어, 그 오 번님이. 그러니까 지- 절대 안 비켜주겠다는 의미지.
어,
그래서 나도 그러면 그때 삭삭 옆으로 봤어. 그럼 다른 옆에 펜스를 잡아야겠다.
어, 어, 어.
근데 옆에 펜스는 이미 다 찬 상황이야.
음. <laughs> 우리 형아들이 이걸 지금 쉴드 쳐준다고?
그래서 내가 <laughs> 거기, 거기 봐봐. 이렇게 옆 사람이 있으면 내가 여기 팔만 하나 겨우 잡고 있는 거야. 거기에. 내가 이 펜스를 놓지 않겠다. 내 팔만 하나 겨우 들어가는 거야.
아, 네 몸이 다 안 들어갔니, 거기에?
어, 다 안 들어가. 다 안 들어가더라고. 내가 들어갈 줄 알았어, 나는.
웬일이야. 어.
내, 내 몸이 들어갈 줄 알았는데 다 안 들어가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잡고. 근데 옆에서 너무 안 비켜주니까.
음.
그 옆에 되게 여유 있었거든? 옆 사람과 옆 사람의 간격이. 너무 안 비켜주니까 내가 아니, 이렇게까지 안 비켜줄 일인가 하고 계속 이렇게, 아, 짜증나, 짜증나. 이렇게 해서 그 도, 교글에 탁 돌았는데,
이걸 육성으로 했다는 거예요, 거기서.
아니, 나 육성으로 안 했어.
짜, 짜증나는 안 했어?
그냥 이렇게, 아, 그냥 이 정도. 아, 이렇게.
심술궂었구나. 너.
아, 이렇게, 아, 이렇게 했는데, 뒤에서 누군가가 어머 어떻게 여기서 봬요 <laughs> 이렇게 된 거야.
아, 웬일이야. 너무.
구독자 형아를 만나버린 거지. 되게 반갑게 인사해 주셨어 나, 나한테.
안 돼! 안 된다고.
어떻게 여기서 봬요. 그래가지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어.
어, 어떡해. 너무 수치스러워.
<laughs> 그랬더니 그랬더니
너무 민망해.
근데 그 형아가 아, 아 이런 데선 인사드리면 안 되는 건데 이러면서 되게 미안해하면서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이런 데서 인사드리면 안 되는데 이러면서 근데 사진 찍어도 돼요? 이러는 거야.
아니, 근데 이건 알아야 돼. 형아들. 너무 돼요. 지나갈 때 막 찍어도 아무 상관이 없어.
아무 상관없어. 나 너무 환영이야.
그냥, 어, 너무 다 너, 어, 그러니까.
나 환영이야. 난 기다리고 있어. 난 약간 관종기가 있는 것 같아.
어머, 세상에 사진을 나랑 이런 느낌이야. 막 찍어도 아무 상관이 없어.
어. 근데?
근데 안 된다고 했다, 이거야.
근데 내가 그때 되게 숨고 싶었나 봐. 그 몸싸, 그치, 거기는 오 번 자리인데 육 번이 들어간 거잖아. 그러니까 내가 되게, 미- 내가 잘못한 걸 알고 되게 숨고 싶었나 봐. 그래서 그 형한테, 아, 제가 지금 못생겨서 안 돼요. 이러는 거야, 도라이가.
아, 미쳤어, 진짜.
<laughs> 어디서 연예인이 하는 것도 봐가지고 많이.
아니, 슈퍼스타 K냐 지금. <laughs>
<laughs> 슈스케지 지금. 너무, 지금 너무 잘 나가. 너무 슈퍼스타야. 워너원이야 지금.
근데 뭔지 나- 너무 놀라고 민망한 상황에서 갑자기 그렇게 하면 그럴 수는 있는데 이 얘기를 굳이 하는 이유가 뭐냐면 혹시라도 그 형아가 이, 어, 이걸 본다면 어.
아, 제발 좀 봐줬으면 좋겠다. 난 그럴, 내가 그러면서 그 형아도 아니에요. 예.
어떡해!
예뻐요 이러면서 했다가 딱 형아가 봐도 예쁘진 않았나 봐. 아, 영상이랑 똑같은데. <laughs>
아, 그, 근데 그런 수치풀을 당하고 얘가 그래도 꿋꿋하게 거기서 어,
어, 나 진짜 펜스 놓을까? 펜스 놓고 그냥 뒤에, 뒤에 화장실 갔다 오는 척하면서 주춤주춤 그냥 뒤에서 놀까 이 생각했는데 그 순간에도 나 펜스 안 놨잖아.
야, 진짜
참팬.
진짜 나라, 나는 났어. 나도 모르게 났어. 내 팔도 놓고 나왔을 듯 거기에 펜스에. 그만하자. 네 잘못으로 정리하자 이러면서. 의 영상은 어, 그 형아가 지금 여기 안 계시는 것 같으니까 저희가 그냥 꼭 영상을 <laughs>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쨌든 형아 제발 <laughs> 잊어주세요. 그리고 제가 그날 되게 흉하게 놀았거든요.
아, 그럼 이렇게 하자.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형아가 나다, 그 사진 찍자고 한 사람이 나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포토카드 보내드리겠습니다.
포토카드 보내드릴게요. 입술 도장 찍어가지고 원하든 원치 않든.
뭐 지장까지 원하시면 지장까지 찍어가지고 포토카드를.
진짜 죄송합니다. 웬일이야. 아, 안 돼요. 오늘 못생겼거든. 오늘만 못생겼어? <laughs> 어리둥절.
그래도 아 어제만 찍어드렸는데 아, 오늘은 안 거야 뭐.
음, 어제면 꽤 예뻤는데 오늘은 안 된다. 하여튼 그래서 그 신화는 또 브이씨알이 재밌잖아요.
음.
콘서트가.
아 그쵸.
어, 그래가지고 브이씨알은 뭐였냐면 그냥 신화의 그간의 역사를 한번 쭉 훑고 에스엠 시절이랑 에스엠 나온 시절 해가지고 쭉 훑고 그 다음에 앞으로의 미래를 또 약속하는 시간이었는데, 그리고 오빠들이 또 우리의 메시지를 많이 읽어줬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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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직접. 근데 그걸 메시지를 미리 받았나 봐, 신청을 해서.
메시지는 어떻게 받은 거야?
그래서 그걸 읽는 영상을 보여줬는데 엠살로가 여기가 계속 떨리는 거야.
어, 읽는 영상에서.
어어어. 그리고 별이라는 또 우리 신화 오빠들과 우리가 좋아하는 발라드가 있는데 그걸 부를 때도 또 엠살로가 또 이렇게 이렇게 하더니 끝에 진짜 오열. 나 그렇게 운 적 처음 봤어. 오열하고 약간 몰칸가? 이렇게 싶을 정도로 오열하고 오열하면서 아 진짜 행복해서 우는 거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순간에도 우리를 못 보는 거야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모자 쓰고 이렇게 우는 거야.
왜 그래? 오빠 왜 그러는 거야? 아는 언니가 읽은 거였어요. 우리 형아 아는 언니가 어 대단하다.
아, 엠살로가 읽은, 읽은 게 아는 언니가 쓴 건가 봐. 그래서 언니 양일 다 오열이지. 그렇게 해가지고 난 진짜 이번에 뭘 느꼈냐면 사실 또 올해 팬지를 하기도 했고 나도 이제 또 오빠한테 집중하는 거 말고도 또 생활에 집중할 것들이 많고 막 이러니까 사실 내가 좋아하는 유일한, 막 그렇게 열성적으로 좋아하는 유일한 가수지만 그래도 또 되게 옛날에 비해서 좀 신경을 덜 쓰게 되더라고.
음, 음, 그치. 그건 진짜 그치.
음, 근데 오빠들이 왜 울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나 혼자 궁예를 하자면 그냥 오빠들도 확인받고 싶어 하는구나. 왜냐면 우리가 그때 그 오빠들 에스엠 나오고 군대 가고 막 이래서 그때는 또 군대 갔다 오고 다시 팀이 뭉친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을 때였으니까 그때 불안을 생각하면 우리도 진짜 미칠 것 같았거든.
음,
오빠들도 어쨌든 되게 조금씩 불안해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내가 좋아하는 이 아티스트의 콘텐츠를 계속 소비하고 즐기고 향유하고 이러려면 나도 충분히 진짜 표현을 해야겠구나. 이 사람들이 지치고 불안해하지 않게 그 생각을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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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했어요.
음, 그치.
왜냐면 그냥 내가 좋아하는 가수는 신화야 라고 말만 하- 하고 그걸 충분히 그분들한테 닿을 정도로 표현을 못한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어, 내가 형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어, 우리 어쨌든 다 지금 좋아하는 아티스트들이 있어서 모인 사람들이잖아요.
음.
그 사람들이 안도하고 본업에 충실할 수 있게끔 우리가 충분히 표현을 해주는 것이 나에게 제일 좋은 일이다.
그러니까 약간 그렇잖아. 뭐 그 사람들은 뭘, 아, 저는 저희를 보고 싶어하는 단 한 명만 있어도 저희는 끝까지 여러분 지킬 겁니다.
응. 응.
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 단 한 명이 있는지 없는지 이거를 그 사람이 얘기해주지 않으면 모르니까.
맞아. 진짜야. 그리고 어, 이번에 좀 빈석이 보였어, 공석이 콘서트에.
음, 음, 음.
근데 그게 이 차 판매자들이 너무 오래 가지고 있어서 표가 막 그 사람들이 끝까지 가지고 있다가 막판에 막 풀어버리니까 이게 너무 또 양도표가 쏟아지고 막 이런 거야.
음.
그래서 요즘은 진짜 그런 걸 열심히 잡으려고 엔터사도 그리고 팬들도 그런 거에 많이 더 촉각을 세우고 있으니까 그런 걸로 이제 돈 버는 시대는 끝났다. 이제 팬들도 그걸 외면하는 것이 아티스트와 팬들 사이에 더 좋은 일인 걸 깨달아 버렸기 때문에 그런 걸로 이제 돈 벌 생각은 하지 말자. 이게 너무 안 좋더라.
음, 너무 마음이 아프잖아, 진짜.
어.
이게 감정이 상하는 일이잖아.
오빠들이 마지막 약속을 하는데 되게 진짜 그럴 거지만 가볍게 하는 멤버들도 있었어요. 뭐 앞으로 죽을 때까지 새 멤버를 영입하지 않겠습니다. 뭐 이렇게 진짜 그럴 거지만 그냥 라이트하잖아요.
음,
그래서 그냥 분위기를 그렇게 띄우는 멤버도 있었는데 엠살로가 말없이 떠나진 않겠다 이런 얘기가 너무 너무 현실적이라 팍 이렇게 또 박히더라고요.
음, 음,
그래가지고 진짜 엠살로가 이번에 여러 번 울렸다, 김형을.
음,
어쨌든 좋은 시간이었고 저도 더 많이 표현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고 다짐하는 순간이었고, 아 그럼요.
음. 다음 콘서트 가시나요?
양일, 양일 뛰는 것이 목표다.
스탠딩 가시나요?
아 그럼요. 스탠딩이 더 괜찮아요. 의자는 흔들리니까.
또 사 번, 오 번 사이에 서실 건가요? 다시 한번 그 순간으로.
그거는 표를 구해봐야겠지만 만약에 육 번이 된다면 사육오는 이상하잖아요. 어, 네, 숙명처럼 그냥 사오육으로 가겠다.
네. 사, 오, 육으로 그냥 가겠다.
사육오는 이상하다. 내가 봐도 내가 오 번이었어도 진짜 화가 났을 것이다. 가방을 묶었을 것이다.
어.